네, 안녕하세요. 완두콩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제 그 오늘 <clears throat> 테런 하는 모습을 찍으려고 왔어요. 지금 아이디 타고 왔는데 아, 보시면 여기 구름이의 언덕이고요. 이렇게 있고요. 카메라 고정이 있는데 제 지금 무릎 위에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강아지를 보여드리자면 이래요. 아, 아, 아. 이렇게 테런 시작하고 있고요. 슈. 이렇게 좀 소리 좀 켤까요? 이렇게 있고요. 우와, 선물 왔다. 우와, 다 끊겨졌어. 너무 많이 안 했더니 다 끊겨졌어요. 선물 왔네요. 전 베라로 하겠습니다. 예. 확인. 예. 와. 그 다음에 오랜만이다, 진짜. <clears throat> 진짜, 진짜 오랜만이다. 우와, 대박. 아니야, 너무 이상해. 아니야. 이거? 이걸로 하고요. 헤어 볼까요? 상의. 하의. 너무 없다. 좀 구매를 해야겠다. 머리 일단은 봐볼게요. 머리가 헐, 이것밖에 없어? 아, 뭐지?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까? 이거 할까요? 너무 이상해요. 이걸로 하겠습니다. 왜? 이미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라고 없는데. 펫? 어, 펫 있다. 착용, 머리 봐볼까? 진짜 이게 안 돼. 어, 다 안 돼. 제가 원래 커플 있었는데 보이시죠? 잘? 다 끊겨졌나봐요. 일로 와! 일로 와! 캐릭터 볼까요? 변신 캐릭터고요. 보시면 헤어 진짜 다 없어.
일단은 이거 할까? 이거 할까요? 이걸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공원으로 이동해서 먼저 커플부터 사귀고 올게요. 너무 빨리 된다. 저는 그 뭐지? 그 뭐였더라? 아, 이거 아닌데? 그 뭐지? 아, 생각이 안 나. 좀 카메라. 얘가 좋아요. 러프인가? 하여튼 이 뒤로 다니는데 러프는 제가 진짜 오랜만에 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어, 일단은 정보부터 보고 사귀어야겠어요. 정보 안 보고 그냥 사귀면 조금 곤란하잖아요. 자, 보고 제 일 편, 이 편, 삼 편 이렇게 만들 거거든요. 제가 일 편, 이 편, 삼, 사 편, 일 편, 이 편, 삼 편을 만들게요. 할 수 있을 만큼. 제가 한 시에 학원을 가야 되니까 조금, 근데 세 시간 남았거든요. 어디있지? 가만히 좀 있어. 음, 있다. 멋진가? <laughs> 전 얼굴로 봐야 돼가지고. 오, 저랑 똑같네요. 레벨. 애인 있네. 자, 얘한테 한번 가볼까요? 정보 보기. 저보다 나이 많네요. 에이, 고장 육 일 됐다. 얘도 한번 가볼까? 아, 괜찮으려나? 어, 있는데? 음, 에이, 그래도 못생겼으니까 그냥 갈게요. 이거 아이디랑 비번 치고 하면 할 수 있거든요. 얘가 너무 가만히 있어. 그냥 진짜 집에 딱 갖다 놓으면 진짜 데려다 놓으면 계속 짖어가지고 진짜 귀여워. 어디 <laughs> 너무 한눈 판 사이. 으아! 하지마! 흘지마! 어떻게 하죠? 다른 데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팜으로 한번 가볼까요? 팜 이동. 예, 가만있어. 자, 입장해볼게요. 여기로, 여기로라도 입장해보겠습니다. 사람 있나?
오! 좀 갈게요. 다른 데로 이동. 한 이십 명? 야야, 뒤로 가지 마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원래 강아지 그게 아닌데. 아, 가지마. 왕. 무슨 타운? 응. 우와, 예쁘다. 이게 무슨 말 하는 거야, 계속. 우와. 좀 운동 좀 하고 올게요. 다른 데로 입장할까요? 함장. 아, 얘구나. 이 사람이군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어디 있냐? 여기로 입장해볼까요? 야! 하지마!
눈물이 흔들리지 않겠습니다.
음, 러프 어디 있지? 러프가 없어. 러프가 다 없냐 왜? 어이씨, 그지 나무가. 음. 일단은 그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? 협동 가서 이거 아닌데? 슈가랜드? 이게 뭐지? 신나게 달리기 이게 아니고 이게 뭐지? 예. 협동? 뭐 하지? 이거 할까요? 이거 하겠습니다. 그러면 좀 많은 데다가 해야 돼. 여기 다 아무나 보겠습니다. 레디. 자, 갑니다. 자, 이렇게. 아이고. 야, 너 들어가! <laughs> 자, 준비가 다 됐고요. 진짜 오랜만에 한다. 좀 안 보이네요. 등수는 상관없어요. 이걸 먹어야 되는데 안 먹으면 안 되거든요.
그러면 커플은 다음에 사귄 다음. 으악! 빨리 가야겠다. 으! 어디로 가, 나. 되게 계속. 됐나? 왜 안 돼? 헐, 됐다. 가장. 좀 늦죠, 제가? 아, 빨리, 빨리. 체력이 부족해, 너무. 괜찮아요. 으, 제가 지금, 으, 이게 왜 안 돼? 제가 정말 답답하시겠죠? 하시죠? 그럴 것 같아요. 정말 제가 못하거든요. 음, 괜찮다. 됐당. 휴. 휴. 빨리 타야 돼요, 여기. 예! 예! <laughs> 하는 동안 다보기를 한번 찍어볼까요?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! 오지마! 야! 야, 봐봐. 야, 가만히 있어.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라고. 그걸 할게요. 너무 저, 제가 뭐, 그랬나요? 저 혼자 가만히. 이제 가야 돼요. 천천히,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분노 폭발을 해야 되는데, 분노 폭발 두 번씩, 두 번씩.
어, 어떡해. 오! 아웃됐다. 아, 진짜. 잠시만요. 그동안 다보기를 찍어볼까요? 한번 봐볼까? 야, 야, 너 얼굴 보여줘봐. 못생겼다. 너 좀 뒤로 가. 왜 내 자리를 차지하고 난리야? 아, 왜? 아! 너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. 제가 다보기를 찍어볼게요. 잠시만요. 아직 안 끝났지만, 야, 뭐야 너? 여기서 답장을 해볼게요. 어? 답장 안 보였나요? 이렇게 답장, 이렇게 제가 구름 위의 언덕인데 답장이 안 보였다면 죄송합니다. 야! 자, 이따가 다시 돌아올게요. 이렇게 너무 잘하세요. 진짜 두 개 정도 남았는데 제가 끝까지 살아남았어야 되는데 진짜 대기 타면 안 돼가지고 대기 타면 안 되잖아요. 저는 그럴 생각이 아니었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제가 이따가 이 편 찍어, 찍고 올까요? 그러면 이 편 찍고 오겠습니다. 찍으러 가겠습니다.